날이 이렇게 좋은데 왜 배는 안 떴을까요? 진짜 날 좋은데? 이른 새벽부터 긴 시간을 달려서 거제도로 왔어요. 하지만 지금 거제에 도착해서 매물도에 가는 배를 타려고 항구에 왔는데 오늘 매물도뿐만 아니라 거제에 있는 모든 섬에 가는 배가 결항이라고 하네요. 좀 아쉽긴 하지만 날씨가 좋아서 그래도 2순위로 계획했던 대금산에 가보려고 해요. 여기 오는 길에도 벚꽃이 완전 만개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면 봄꽃들을, 특히 진달래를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제 머리가 솔솔 날리는 거 보이세요? 이게 강풍인가요? 강풍인가요? 섬은 그렇지가 않나 봐요. 오늘도 매물도에 갈 생각에 엄청 설렜는데 제가 보기에는 날씨가 정말 평화롭거든요. 오는 길에 선착장에 전화를 한번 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아쉽게도 나는 산고사리니까 긍정적으로 <laughs> 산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대금산이라고 거제도에 있는 산인데 진달래 군락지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러면 어쨌든 덮꽃이랑 배말 칼국수 김밥이랑 짬뽕 그 중에 두 개를 먹을 건데 내일 먹느냐 오늘 먹느냐. 지나가는 길에 사람이 많아서 무슨 일인가 했는데 여기는 심지어 뒤에가 이렇게 바다가 있어서 다른 곳에 있는 유채꽃보다 더 낭만적으로 느껴져요.
Wide awake, smiling still in my bed. Running scenes of last night through my head. I found myself in your home.
원래 매물도 가면 요리를 좀 해먹으려고 이것저것 밀키트를 준비했는데요. 이거를 어쩔 수 없이 백패킹으로 바꾸면서 이거를 하루 동안 보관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샀어요. 이게 하루를 버텨줘야 되는데. 시작! 풍뎅이를 만났어요.
어, 다른.
올해 첫 봄 백패킹을 대금산으로 왔는데요. 최단거리 코스긴 한데 지금 막 벚꽃길도 보이고 뒤편으로는 거제 바다도 보이고 또 바람도 기분 좋게 솔솔 불고 날도 적당히 따뜻한 것 같아요. 제가 보고 있는 방향에서 왼쪽으로 가면 진달래 군락지고 오른쪽으로 가면 금방 정상인 것 같거든요. 등산객이 좀 빠지고 나서 피칭할 계획이라서 진달래 군락지 한 바퀴 돌고 좀 산책 좀 하다가 정상 가서 박지 한번 찾아보려고요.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꽃비가 내렸나 봐요.
You got that name rock, you got that pretty smile, you got my chain locked. You're the only one with the key, you know that's hot. You never hold back, you tell it how it is. You always lay it down, even though it might offend. But you got a sweet side, you chill, never hype. You're my kind of girl, baby, that's what I like.
날씨가 좋으니까 요 산 안에만 있어도 되게 좋네요. 좋아요. 여기 벚꽃나무들이 있는 데에서 한 1시간 정도 쉬었어요. 이제 정상에 가서 일몰을 보려고 해요. 근데 여기 벚꽃 주변에 꽤 괜찮은 박지를 발견해서 한번 정상에 가서 일몰 보고 괜찮으면 거기서 피칭하고 아니면 여기 내려와서 피칭해볼까 해요.
I've been out looking at places for some love, but everywhere I look, it points me back to you. Don't you say we got too crazy, a little mischief makes fun. You told me I was your favorite book. Was it true? Those good old days are worth looking back. But there's one thing on my mind.
In those times you call me baby. In those
데크 바로 뒤편에 정상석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정상석이랑 사진 한번 찍고 여기 한번 둘러보고 가려고요. 섬들도 보이고 다리들도 보이고 뒤편에는 막 산들이 있네요. 제가 알기로는 원래 제가 가려고 했던 매물도가 저쪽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귀여운 천하대장군이랑 지하 여장군도 있어요.
stars. But I look into them and they spell out a different girl. Baby, tell me, was it all real? Or tell me, in those times you call me baby. In those hours you said you
오늘 날이 좋아서 그런지 일몰이 진짜 잘 보여요.
was it all fake? Was it all fake love?
날이 이렇게 좋은데 왜는 안 떴을까요?
Was it all fake love?
진짜 날 좋은데.
Was it all fake love?
저 멀리까지 엄청 잘 보여요.
Was it all fake? I will give you a chance to explain, or maybe tell me you're sorry now. Even if things will never be the same, I will give you every hour.
역시 봄은 봄인가 봐요. 나무에 새싹이 돋았는데. 건강하고 아름다운 산행을 위해 머문 곳에 아무런 흔적을 남기지 말고 떠나주세요.
You're on the pedestal, you got that name rock, you got that pretty smile, you got my chain.